도서발전에 계신 여러분들하고 같이 많은 거를 공유하면서 그 마음을 제가 아픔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오늘 이 자리에서 잠깐 저희 한전 MCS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선택한 이 길이 저는 결코 잘못됐다고 생각 안 합니다. 지금 현재 한전 MCS는 검침, 송달, 단전 업무가 원격 검침 등 우편 송달로 전환하면서 막대한 지금 인원이 지금 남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회사는 지금 마이너스 적자라고 운영을 하고 있는데 과연 여러분들이 와서 그 마이너스를 채워줄 수 있을까라는 절대 생각을 안 합니다. 현재 2,000명, 2,500명이 넘는 조합원들을 어떻게 하지도 못하면서 과연 발전노조 도서발전을 갖고 와서 과연 정상적인 운영이 가능할까? 저는 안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땜빵식 어떻게 하든 기존에 남는 인력들을 편성을 해가지고 운영한다고 하지만 실제 우리가 겪어보지 못한 새로운 업무를 당장 가서 전기자격증 하나 있다는 이유로 이 업무를 할 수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선택한 이 길은 결코 잘못됐다고 생각 안 하고 여러분들이 끝까지 이 정부와 한국전력과 산자부에 말을 하고 여러분들이 당연히 받아야 될 권리, 한전의 직접 고용, 이거는 끝까지 싸워서 쟁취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이렇게 길거리에 나와서 나의 고용 문제를 얘기를 하고 우리나라의 도서발전 섬지역을 열심히 책임진 여러분들에게 과연 이 자리가 정당한 대우인지 다시 한번 묻고 싶습니다. 과연 윤석열 정부는 무엇을 위해서 여러분들 184명이 넘는 이 인원을 한전이란 허울 앞에 집단 해고를 해야 되는지, 법원도 여러분들의 정당한 권리를 인정을 해주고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소중한 지위를 지켜주기 위해서 올바른 판단을 하고 있는데 과연 이 정부는, 한국전력은 거기에 나아가 저희 한전 MCS는 무엇을 위한 전환인지 궁금합니다. 제가 미력하지만 여러분과 같이 끝까지 한전에 직접 고용되는 그날까지 같이 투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힘찬 환호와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진짜 지부장님 어려운 자리 <laughs> 서주셔서 감사드립니다.